올해는 여야가 국민을 위해 선의의 정책 경쟁을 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담보로 한 의료 파업은 결코 현실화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영리화가 민영화로 이어진다는 주장은 한마디로 터무니없는 괴담입니다.
한편 어제 민주당 대표의 그 신년 기자회견에서 새해 희망적 메시지를 기대했던 우리 국민들의 기대에 찬물을 끼얹는 내용들이 있어서 걱정스럽습니다. 특검 도입이라느니 있지도 않은 철도 민영화 운운 등 케케묵은 정쟁 이슈들이 버젓이 고장난 레코드처럼 새해 초에 반복되고 있으나.
안철수 의원 측의 행보를 보면 새정치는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애매모호한 간보기 정치와 정치공학만 난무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신당을 창당할지 아니면 창준위 체제로 선거를 치를지 이도저도 아니면 무소속 연대로 나설지 그야말로 지방선거에 대한 가장 기초적인 입장 정리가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민주당이 얘기하는 의료 민영화 혹은 영리병원과는 전혀 무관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또한
번째는 방만 경영에 따른 진실 공방.
그다음에.
과연 방만 경영을 어디까지 했는가 이런 부분은 자료로서 제출을 받아서 여러 가지 사항을 다시 한번 토의를 하고.
지금 공천제가 만약 폐지된다면 무분별하게 수많은 사람이 검증 안 된 후보자가 난립이 돼서 결국은 19대 국회의원 선거나 18대 대통령 선거가 깨끗한 선거를 치렀는데 다시 돈 선거, 또 혼탁한 선거, 또 지역마다 정치 브로커들이 다시 살아나는 그런 구태의연한 후퇴된 정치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민주당도 정말 국민의 뜻에 맞는 이번 정개특위에서 역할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